좋아.
조심히 드세요. 네, 비비고미랑 네, 만두 이용하세요. 고객님 맛있는 비비고 만두.
정신사나.
주변으로 서울 방향 속도가 떨어져 있고요.
노래하고 싶으면 뒤에 마이크 있어.
경부고속도로
어디 가시나요?
아, 네, 강변북로에 나와 있는 유프로입니다.
<laughs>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인가요?
지금은 어, 영종도에 있는 섬들 아래라는 캠핑장에 가고 있고요.
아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누구랑 가시나요?
어, 제가 사랑하는 여자친구랑 같이 가고 있습니다.
에프엠 구십일 점 구 메가헤르츠 엠비씨 에프엠포입니다.
못 살아, 못 살아.
에이치엘케이.
못 살면 안 됩니다.
저 신민아의 마음에 확 꽂힌
<laughs> 재밌게 놀다
오래 사셔야 됩니다.
캘리포니아의
네,
오세요.
자동차 구성도
알겠습니다.
안녕.
든든하니까 여러분
다음에 봐요.
어, 사요나라.
마음에도 확 꽂힐 거예요.
안녕.
친구도 정오의 망고에 꼬박꼬박 찾아주는 우리 패밀리.
네.
어, 와야죠.
와야죠, 와야죠.
예. 예린 씨도 이제.
시 방향 철거입니다. 삼백 미터 앞에 시속 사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삼백 미터 앞 무의도 무의도 한시 방향 철거입니다.
아, 이 노래도 기억이 난다, 들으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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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밑에 밑에도 될 수 있나? 우리 밑인데? 벌써 와있네, 사람들. 이게 view다.
너무 좋은데? 어떡해.
어, 진짜 꽃이 폈구나. 이게 우리 매트야.
아.
미쳤다. 어디 갔지? <gasps> 저기!
뒤집을게.
벌써? 되네. 일단 고기 먼저 먹어.
아, 그래.
음.
이게 좋은 것 같아. 그치?
이제 브이로그 출연하는 거야?
네.
<laughs>
나오시는 겁니다.
짠.
원소주 맛있습니다.
근데 그냥 소주네.
그치?
근데 그 공업, 공, 공업용 알코올 냄새가 하나도 안 나는 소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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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완전 그래도 깔끔하니 너무 좋은데?
약간 외국도 진이나 이런 거 향 없이 칵테일에 먹는 술, 그런 술 느낌. 어, 잘못 맡은 것 같은데?
<laughs> 많이, 많이 찍어, 듬뿍. 근데 많이 이상한 맛은 아니야. 어, 그래? 그냥 애기.
그냥 뭐 별 그게 없는데? 그냥 회인데?
그치? 그럼 맞는 거야. 좋아.
어, 굉장하네.
그러니까. 이 잔도 한몫함. 너무 좋아. 응, 그치.
스팟을 내어줬다?
좋고요. <laughs>
다 줬다.
고맙습니다.
기억해.
맞더라.
나 너무 추우니까 가서 담요 좀 달로 가야 돼.
헉, 나 이거 봐야 되는데. 시작했나?
내가 갔다 올게. 내가 가서 선장님한테 말씀드리고
음,
나중에 보자잉.
담요 가지고 올게.
아니야, 내가 갈게.
쟤
이십오인가? 아닌데? 오기.
아니야, 오기 아니야.
오기 아니라고?
뒤에 걸로 봐야 돼.
응?
최신 거 부르는 거 아니야?
맞아. 최신.
오기가 아니라 오기 눌러봐.
거봐.
봐봐, 오기가 아니야.
아, 맞네, 맞네, 맞네.
거봐.
뭐야? 쳐다봐.
너무 사랑스러워서. <laughs>
어, 맞아, 이거다.
대박.
이게 밝기 최대야?
여기서. 어.
어.
해야죠.
좋습니다. 아, 일단 우리 팔 기 열차가 지난주에 또 출발을 했는데 그 여성분들의 첫인상 선택 그 골고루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이렇게 하는 게 나아?
받아가지고 뜻깊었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형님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동영상이야?
제 거 녹음하면 되죠.
어.
제가 녹음해서
너무 예뻐서.
그걸 이제 제가 한번 그거
되게 컬러풀하게 나와.
그러네.
듣고 싶어서 눌렀는데 그게 이제 리셋이 돼버려가지고.
머리가 이상했네.
네, 제가 또 제가 한 표 받았으면 모르겠는데 영표, 영표인데 그걸 리셋 시키니까 약간.
봄, 아, 짝짝이 아니라. 나는 솔로다 봄.
자.
물 안 맞나?
아, 멘지, 멘지, 멘지.
이게 물 뚜껑.
좋아한다고 했어요.
어, 이거 뭐야? 이거 수술복이구나.
음.
내 여자는 쌍꺼풀이 있는 것 같아요.
쌍꺼풀 없는 사람들.
혀가 길어.
음, 좋기는 한데 좀 약간 그렇게 막 저는 좀 약간 아, 이게 맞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런 말을 하는 게 나를 좋아하니까 그런 말을 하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확실히 사람이 너무 여유 있다, 일단. 그게 느, 어, 느껴져.
저 남자? 음.
눈이 뭐 외계인 같다 이러고 <laughs> 그리고 또 이제 지켜주지는 못한다 이런 게 좀 약간 저는 거겠죠.
<laughs> 음, 이 사람은 싫었나 보다.
아, 너무 좀
여자마다 다를 수 있지.
네.
나도 연애 커플 사주기 하나?
미쳤구나.
죽기 전에 부지런히 만나요.
다 드세요. 밤에 먹으니까 더 좋다.
꼼짝거리든 말든 너나 수업에 집중해. 집중이 그거밖에 안 되냐?
하긴 뭐 넌 더 떨어질 성적이 없어서 그렇게 막 나왔지 얘겠지. 근데 내 성적 떨어지면 네가 책임질 거야?
이게 말하는 거 좋죠. 참, 너 참 좋다. 너 도대체 이거 왜 한다고 한 건데?
있는 거예요?
너 졸업할 때 여기 있는 책 다 읽고 가겠어. 자, 재밌게 읽어.
감사합니다.
불펜 투수는 참 불안한 게 지금 에스에스지거든요.
그리고 싱크를 비운 투수 왼쪽으로 차분하게 건네 보내는 나성범 선수의 안타입니다. 오늘 안타, 볼넷, 안타. 나성범은 뜨겁습니다.
자, 지금은
최대는 이거고.
스트라이크 원의 카운트 이 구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 그 정도까지 필요 없.
남자 주인공 연기를 되게 잘했었어.
우와. 유망주였네요.
완전 연기 잘했어.
인기 많았을 것 같아. 맞아.
야, 웬일이야, 진짜.
왜? 많이 커? 다들 좀 나오시네요. 많이 해오셨나 봐요. 이거는 텐트 끈?